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어, 오늘의 주식을 통해 하루에 한 종목 선정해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와 투자 전략에 대해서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 제가 오늘 주목하는 종목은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삼 퍼센트 정도 올라오고 있는데요. 장중에 상승폭 오 점 육구 퍼센트까지 키워나가면서 흐름, 어, 바닥 탈출하는 모습 확실하게 좀 만들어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입니다. 자, 원전 관련 대표적인 종목이고요. 최근에 좀 부진한 흐름 계속해서 이어왔었죠. 유월 달에 윤 대통령 또 나토, 폴란드 원전 관련된 이런 기대감 반영이 되었었고, 방산 수출과 또 원전에 대한 기대감, 그때 이제 웨스팅하우스 이런 특허권 관련된 이슈가 나왔었고, 그 이후부터는 꾸준히 우하향, 최근에 저점 확인한 이후에 좀 빠르게 올라오는 모습, 그러면서 장기 이평선과 기존의 전 고점을 오늘 갭으로서 돌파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좀 상당히 강한 종목으로 오늘 점검을 해보고자 갖고 나와봤습니다. 자, 최근에 나와 있는 이슈도 같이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죠. 미 웨스팅하우스 압박에도 폴란드, 한국 원전 도입 절차 개시. 이제는 이런 불확실성은 결국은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는 부분이고, 우리가 기대했었던 폴란드, 한국 원전 도입 절차를 개시한다. 지식재산권 소송, 미국 동의 있어야 주장을 하고 있고, 이 부분은 시간이 걸리고 결국 합의에 이를 수 있는 이러한 부분이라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미 차세대 원전 SMR 쪽, Small Modular Reactor, 소형 모듈 원전 일, 이, 삼 호기도 한국 기술로 만든다. 결국 협업할 수밖에 없어요. 어, 원천 기술은 가지고 있지만 미국에서 원전 짓지 않는 동안에 국내에서는 꾸준히 원전 관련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었고, 기존 탈원전에도 불구하고 핵심 인력 꾸준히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육백오십 조 SMR 시장에서 최강자로 지금 부활을 할 것이다 하는 기대감이 있는 거죠. 그리고 연간 수주 육십 퍼센트 이미 채워, 채웠고 하반기도 수주 청신호다. 원전 SMR, 지티 하반기 사조, 삼조 사천억 수주 목표, 이 년 연속 영업이익 일조 클럽 가시권 예상. 확실히 우리 두산이 달라졌어요. 그죠? 수주 목표액 육십 퍼센트 달성을 했고요. 가스터빈이나 소형 모듈 원전, 신재생 에너지 삼조 사천억 수주 이어갈 것이다. 영업이익은 약 일조 삼천억에 달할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 이 년 연속 일조 클럽 가입이 공식화되고 있는 이러한 상황. 상반기 수주액 오조 원이 넘었고 목표치 팔조 육천억의 육십 퍼센트 이상 달성. 상반기 신한울 삼, 사, 오기 주기기, 그리고 카자흐스탄, 보령, 해가지고 꾸준히 성과를 내고 있죠. 그리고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원전 쪽 체코 폴란드 중심으로 영업활동 나오고 있고요. 영국, 튀르키예 다섯 국가 대상으로 꾸준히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가 경쟁력을 갖고 있는 원전 수출 이 부분이 가시화되게 된다면 이에 따라서 확실하게 주가는 재평가받고 re-rating 될 수가 있는 부분이겠죠. 엔에이치 쪽에서는 대형 원전 본계약 올 하반기부터 시작이 된다. 추가 수주도 빠르게 이어질 것이다. 원전 부분 기업가치 더 가파른 우상향 기대해보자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소형 모듈 원전 쪽, 그리고 뉴스케일 파워 관련된 이런 원자재단 뭐 이런 부분과 그 부자재 이런 쪽 관련해가지고 계속 조달 관련된 협업 꾸준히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웨스팅하우스에서 계속 발목을 잡고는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합의에 나서지 않을까. 그리고 이런 부분이 결국 시간상의 문제이고 주가에 어느 정도 선반영이 되어 있는 상황에서는 충분히 현 시점 단기 저점을 찍고 기존 고점을 어, 갭으로서 돌파하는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계속 관심 있게 좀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웨스팅하우스가 마지막까지 이전하지 않았던 주요 기술, 국내 자체 기술력으로 갖췄다는 입장, 자사 기술이 적용됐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허가가 필요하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발목 잡고 있는 거죠. 아랍에미레이트 바라카 원전 수주에 이어서 유럽 국가 중에서는 폴란드의 한국, 한국형 원전 수출 이런 부분이고, 한국형 차세대 원전 수출을 위한 엠오유 체결을 했고요. 그리고 향후에 사업 꾸준히 진행을 하겠죠. 또 이쪽에 한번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꾸준히 유지보수까지도 꾸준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장기 사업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뭐 흐름 자체도 좋고 또 실적 이 부분도 앞서 우리가 점검을 해봤듯이 약 일조 삼천억에 달하는, 그러면서 이 년 연속 일조 원대 이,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시장에서 가치로서 재평가받는 부분, 이 부분이 나타날 것으로 지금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벌써 이제 상반기에만 삼천육백억과 사천구백억, 러프하게 오천억 잡으면 팔천오백억 이상 벌었고요. 하반기에 약간은 주춤할 수 있지만 해외 원전 수주 쪽 나오게 되면 수주 베이스로 쌓여가는 원전 관련주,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입장에서는 그와 관련된 가치 재평가가 강하게 나타나면서 숫자는 약간은 다운될 수는 있지만 큐오큐로 valuation 자체가 어, multiple 자체가 올라가면서 새롭게 재평가될 수 있는 거죠. 자, 흐름 자체는 상당히 좋게 만들어가고 있고요. 최근에 주가 어느 정도 가격 조정 이후에, 가격 기간 조정 이후에 재차 상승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계속 관심 있게 좀 체크해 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관련 내용 한번 정리 한번 해볼까요? 이 웨스팅하우스 특허권 소송 합의는 시간상의 문제라는 저는 개인적인 견해, 이 부분을 좀 말씀드려보고 싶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이 만약에 합의를 했다 그러면 시장에서는 불확실성 해소, 해외 원전 수출 가속화 이 부분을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이고요. 폴란드, 폴란드의 SMR 수출 사업 진행 중, 그리고 뭐 체코, 튀르키예, 여타, 영국을 비롯한 그 유럽 쪽 이런 쪽에서도 꾸준히 사업 이런 쪽을 진행 계속 넓혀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영국, 튀르키예, 그쵸, 체코, 폴란드, 체코와 폴란드 중심으로 유럽 중심으로 사업 확대 이런 부분이 꾸준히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실적 어, 전강 후약 정도로 점검을 하고 있고 올해 일 점 이팔 조, 그러니까 일조 이천팔백억 정도 이 부분은 영업이익 추정 이 년 연속 일조 클럽 이 부분이고, 하반기 수출 본격화 기대, 그리고 올해, 올해 목표 수주액 벌써 육십 퍼센트 상반기 중 달성, 하반기 수주 활동 청신호 이 부분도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 물려 계신 분이라도 크게 염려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흐름 기분 좋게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신규 접근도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가격, 기간 조정, 이후 재상승 국면, 그렇기 때문에 음, 비중 확대 관점에서, 관점에서 좀 점검을 하고요. 그리고 오히려 중장기적으로, 단기 트레이딩보다는 중장기적 관점에서 길게 보고 투자, 좀 이 부분을 같이 한번 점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유월 이후에 그동안에 좀 힘든 시간 겪었다면 드디어 턴하는 모습이 어, 가시화되고 있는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점검을 해봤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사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목요일 화목한 소통을 통해 여러분들과 오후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실시간 소통방송하는 날이죠. 많은 참여와 관심 또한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따 이런 부분 같은 경우를 계속 또 정리하면서 여러분들과 또 주식 콜센터, 음, 내일장 뭐 살까 이 부분을 통해서도 계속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도록 음, 이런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오후장도 기운내서 화이팅 하시고요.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